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재성운에서 이 편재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이 정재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편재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내가 열심히 일해서 들어오는 돈과 재물이 아니라 머리를 써서 이 기획과 아이디어로 벌어들이는 돈과 재물이고, 또한 어떠한 투자나 투기로 인해 가지고 들어오는 돈이기도 하고, 정재운보다는 이 돈의 단위가 더 클 수가 있겠지만 차곡차곡 쌓이는 돈이라기보다는 이 돈의 활용 범위가 넓고 밀물과 썰물과 같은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편재도 마찬가지로 이 돈과 재물이고 이 남명한테는 여자라고 볼 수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의 활동 무대이고 내 바운더리가 넓어지게 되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 같으면은 이 확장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경우입니다. 제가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모든 운에서 내가 신강하냐 신약하냐가 중요합니다. 편재 운이라도 누구에게는 좋게 길하게 이 돈이 들어오는 운이기도 하고, 또한 누구에게는 오히려 흉하게 돈이 나가는 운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몇 번을 얘기를 하고 제가 강조를 해도 좀 식상하고 고루하게 느껴질 수가 있겠지만 이게 분명한 사실인데 이 부분을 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크나큰 오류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재성이 들어올 때는 내가 신강해야 됩니다. 특히나 이 편재운이 들어올 때는 더욱더 그렇다는 것입니다. 이 정재는 쌓이는 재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편재는 유동성이 강한 돈이기 때문에 자칫 놓치게 되고 이 손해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편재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연령대별로 봐야 되고, 그리고 직장인이라든지 사업가명이나 또는 이 공부하는 학생에게나 남명일 때와 그리고 여명일 때 다 다르게 작용을 할 수가 있고, 육친적인 의미에서도 길로서 또는 이 흉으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편재는 그냥 공중에 붕 뜬 돈이 아니고 또한 어떠한 행동의 돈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육친적으로도 뭐 첩이라든지 애인이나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, 인간사가 이렇게 간단 명료하면은 사주풀이하는 것도 쉽고 이 삶의 모습들도 복잡다단하지가 않고 얽히고 설키고 우여곡절이 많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이 우리네 삶이라는 것은 복잡 미묘하고 얽히고 설켜 있고 이 다단한데 이 사주와 운, 그러니까 이 명운을 한꺼풀씩 풀어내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유도를 하는 게 이 명리의 매력이고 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편재운이 한창 공부하는 수험생들에게는 바람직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이 학업에 전념을 해야 되는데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여자친구가 생기게 되는 꼴이고 남녀공이 이 책상머리에 진득하니 앉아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꾸 이 밖으로 나돌게 되는 꼴입니다. 이 재성은 인성을 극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이 학생들에게는 편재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최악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내가 좀 신강한 직장인이라고 한다면은 이 편재운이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뭐 성과금이나 뜻밖의 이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고 인센티브를 받을 수가 있고 또한 이 재테크로서 수입이 발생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솔직히 이 정재가 들어올 때보다 편재가 들어올 때 기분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정재는 규칙적인 돈이고 이미 계획하고 예상된 돈이라고 한다면은 편재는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돈이기 때문에 더 반가울 수가 있고 기분이 좋을 수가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또 어찌 보면은 이 공돈처럼 느껴져 가지고 지출이 더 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이 사업자 명일 때 이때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. 편재 운이 돼가지고 확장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리고 이 생각지도 않은 돈이 들어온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일단 이 신강신약 유무를 살펴야 되고 그 들어오는 편재운이 십이운성상 절태로 들어오게 되는지 아니면은 장생으로 들어오는지에 따라 가지고 양상이 판이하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십이운성상 이 업의 기운을 나타낸다면은 뭐 확장을 해도 되고 이 다운의 기운을 나타낸다고 한다면은 같은 재성의 운이라고 해도 현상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이 편재의 기운은 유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좋게 작용을 할 때는 순풍에 돛단 듯이 매끄럽게 잘 흘러갈 수가 있겠지만 이 한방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한 방에 이 큰 돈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이 투기 심리가 강해가지고 한 방에 크게 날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
정재는 이 집착력이 있고 끈기와 노력의 결실이라고 한다면은 편재는 좀 프리하고 얽매이는 것을 싫어하고 개방적이면서 투기나 이 투자 심리가 강해가지고 이 편재운이 들어올 때는 신약명들 같은 경우에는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만 이 식상이 발달하고 내가 좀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이 편재운이 들어올 때 대박이 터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동안에 뭐 빚진 것도 다 갚게 되고 아이들도 뭐 유학을 보낼 수가 있고 마누라한테도 이 차도 한 대 뽑아줄 수가 있고 뭐 여러모로 이 축제 분위기가 될 수가 있는데 대신에 이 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편재는 한쪽으로 치우친 재물이기 때문에 좀 소진되기 쉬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사주 원국에 편재가 있는데 이 들어오는 운에서 이 편재를 추가하는 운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일단은 이 수성하는 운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특히나 그리고 또 이 연로하신 부친의 건강 상태에 관심을 갖고 이 건강에 좀 신경을 써야 되고, 이러한 운 때에 뭐 병환이 좀 있으신 부친이 계시다면은 뭐 부친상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또한 여명 같은 경우 이 시어머니와 이 부친과의 관계가 동일하게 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게 되고, 그리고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부인과의 다툼이라든지 이별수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런 운때는 좀 각별히 신경을 쓰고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편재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재다신약 사주들은 재물에 대한 욕심이라든지 이성에 대한 욕구가 더 대단해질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이 편재운 때 이성의 난이 생겨가지고 망신을 좀 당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재물에 대한 헛된 욕심과 이 일확천금을 노리는 마음이 커져가지고 오히려 이 편재운 때 재물이 날아가는 현상을 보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어머니의 연세가 좀 많으시고 편찮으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운 때에 좀 돌아가실 수도 있고, 그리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학업에 중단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무재성 남명사주라고 한다면은 이런 편재 대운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본인은 이 돈 버는 능력이 좀 없을 수가 있겠지만 돈을 잘 벌고 능력이 좋은 이 배우자를 만나가지고 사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경우가 운이 좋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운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이 정재운보다는 편재운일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입니다. 그런데 이 편재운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이 뜻밖의 돈이 들어올 수가 있고 또한 이 생각보다도 많은 돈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것보다도 이 재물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. 신강한 사주들은 이렇게 편재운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일단 내가 신강하기 때문에 이 돈을 나름 잘 지키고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식상하고 관성이 많고 재성이 많은 이 신약사주라고 한다면은 똑같은 돈이 들어온다고 해도 이 돈을 유지하기가 좀 힘든 편입니다. 이런 운때에 그리고 남명 같은 경우에는 아내 외에 이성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고 거기에 따른 뭐 스캔들이라든지 난처한 일들이 발생이 돼가지고 그 돈을 좀 지키기가 유지하기가 힘들어지거나 아니면은 뭐 건강 상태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곤혹을 치르게 되고 병원비로 충당될 수가 있고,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부친이라든지 시댁의 일로서 재물이 좀 나가는 격이니까 이 신약한 사주들은 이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. 들어오는 만큼 꼭 지출이 발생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더군다나 이 편재이기 때문에 이럴 확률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. 이런 운때에 이 돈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그리고 이 재성이 천간에 떠 있고 겁재가 바로 옆에 있다고 한다면은 틀림없이 이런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각별하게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 들어오는 돈을 본인 명의로 하지 마시고 이 배우자, 배우자 명으로 해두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 신강한 사주들도 이 운에 의해서 좀 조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. 편재 운에 돈을 벌어가지고 잘 유지를 하고 모아놓고 있는데, 그런데 이 들어오는 운에 의해 가지고 이 돈이 또 생각지도 않게 지출이 될 수가 있고 빠져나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은 관성운 때 괜한 감투나 이 명예를 위해 가지고 지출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선거 후보에 나가지고 낙선되는 경우입니다. 이럴 때 지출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좀 심사숙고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편관운 때 이러한 면들이 극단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건강도 좀 많이 약해지고 아파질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식상운 때에는 특히나 이 상관운 때에 뭔가를 좀 벌리려는 마음도 생기게 되고 잘 다니던 직장도 때려치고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생길 수가 있는데, 그냥 진득하게 눌러 앉아 있는 게 상책이고, 또한 그리고 이 유흥 쪽으로도 돈이 좀 새어나갈 수가 있고, 아니면은 이 괜한 오지랖을 부리다가 지출이 많이 생기게 되고 나중에는 이 후회할 수도 있게 되니까 이러한 것들을 미리 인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나는 뭐 신강한 사주니까 이 돈을 잘 지킬 수가 있겠지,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이 사주 원국이 원래 신강한 사람들도 이 들어오는 운에 의해 가지고 신약해질 수가 있고, 또한 이 신약한 사람들도 이 들어오는 운에 의해 가지고 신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만하시면 안 되고, 항상 이 들어오는 운들을 예의주시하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두는 게 아무래도 뭐 데미지나 영향력이 좀 적어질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충운이나 이런 운때는 더욱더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나 이 재성을 충하는 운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육친적인 관점에서는 이 부친과 시어머니, 또한 남편 같은 경우는 이 배우자와의 관계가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고, 부친이라든지 이 시어머니나 아내가 좀 아픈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운때를 각별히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이런 일로 인해 가지고 돈이 많이 지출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저도 예전에 겪었었는데 이 사주 원국에 재성을 충하는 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지출이 되는 경험을 했는데, 이런 운때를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편재 운때 이 생긴 돈을 잘 지키고 있었는데 또한 이 겁재 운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욕심도 아무래도 과해지게 되고 승부욕도 발동이 돼가지고, 그리고 이 겁재는 이 재성을 앗아가는 것이 목적이 돼가지고 이 겁재 운 때는 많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괜한 욕심과 이 탐욕이라든지 승부욕으로 좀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 자족하시고 만족하시면서 이런 운때에는 이만하면 됐다, 감사하다, 이런 생각들을 되뇌이면서 이 현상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겁재운 때 뭔가를 하게 되면 안 됩니다. 그런데 이 신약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겁재운 때에 도움을 받고 그나마 뭐 반타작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득이 발생될 수가 있겠지만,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이 돈이 나가는 형국입니다.
그리고 다는 아니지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사업하는 사람이 이 부부 사이가 그저 그렇다고 한다면은 자칫 이 편재 운 때 바람이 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사업도 어느 정도 잘 되고 뭐 재물도 불어나겠지만 더불어서 여자도 함께 들어오는 운인데 여기다가 이 합까지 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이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십중팔구 이 바람이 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그래서 이런 운이 뭐 좋은 운인지 나쁜 운인지는 그 본인 당사자에게는 뭐 좋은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뒤끝이 오히려 안 좋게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 본인 판단 능력과 결정으로 인해 가지고 행불행에 갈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편재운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습니다. 이미 은퇴를 하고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한테는 좀 위험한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편안하게 이 노년의 안식을 취하시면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 편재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떠한 재적 결과물이나 이 목표물이 생겨가지고 바쁘게 움직이게 되고 활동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썩 유쾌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. 물론 요즘 노인분들이라고 한다면은 평균 수명이 길어져 가지고 칠십 대가 넘으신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내용들입니다. 평소에 그렇지만 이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부지런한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뭐 괜찮을 수가 있겠지만 병약하고 이 심약하신 분들한테는 이 건강에 적신호가 다가올 수가 있, 있다는 것이니까 이런 분들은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대략적으로 제가 이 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리를 하자면은 이 편재운은 밀물과 이 썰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좀 신강해야 된다는 것이고 신약하신 분들은 이런 운때에는 특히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이 편재가 들어오는 운에 남명 같은 경우에는 여자가 들어오는 격이니까 미혼한테는 좋은 일일 수가 있겠지만 기혼자에게는 이 바람으로 전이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운때에는 특히 여자 문제에 대해서 어, 기혼자분들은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고 사주 원국에 이 편재를 충하는 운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육친적으로는 이 부친과 그리고 여명 같은 경우에는 시어머니 그리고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배우자와의 관계가 좀 소홀해지거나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고 특히나 이런 운때에는 지출이 좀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확장을 한다거나 분점을 내거나 한다면은 크게 돈을 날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각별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, 이런 편재운이 이 좋은 사람들은 무재성 사주가 이런 편재 대운을 만나게 된다면은 능력 있고 돈 많고 예쁜 마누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물론 그 사람의 사주 원국을 다 봐야 알겠지만 다른 사람들보다도 그럴 확률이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. 이상으로 이 편재운에 대해서 말씀을 다 드렸는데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